내시경 치료 방법은 시술이 될 수도 있고 수술이 될 수도 있어요. 이득은 있을 수 있는데 또 합병증도 생길 수가 있는 이 우려가 있는 거죠. 협착증, 디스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척추 건강을 지켜드릴 척추협객 김병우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시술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진짜 사실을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진실을요. 케바케입니다. 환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유형별로 달라진다. 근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증상이에요. 협착증이 되었든 디스크가 되었든 질환별로 다르지는 않아요. 그리고 환자들은 허리 디스크 약, 허리 디스크 주사, 협착증 약, 협착증 주사 따로 있는 거 아니야? 하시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놀랍게도 따로 있지는 않고 같은 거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은 우리가 병명으로 구별지어서는 얘기하지만 증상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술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한 시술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내시경입니다. 척추 내시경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검색하면 많이 나와요. 시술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게 있어요. 비수술이에요. 시술이라는 게 사실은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의사가 환자한테 하는 진료 행위는 대부분 다 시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허리에다가 주사 치료를 놔줘도 시술이고요. 절개해서 수술을 하는 것도 시술일 수 있는 거예요. 언제부턴가 척추는 수술을 하면 안 된다는 대국민적 감성이 자리를 매-, 차지하게 되었고, 의사들도 거기에 대해서 백 퍼센트 동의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수술 치료가 발전을 하게 돼요. 협착증이 되었든 디스크가 되었든 어느 신경이 눌리는 거죠. 그러면 그곳에다가 약물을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주사도 놔줄 수 있고 그 부분을 깎아내준다든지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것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의사들이 주사를 놓다 보니까 주사가 잘 안 들어가. 왜냐하면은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의 척추가 아니기 때문에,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뼈도 자라나고 수분도 감소하고 인대도 두꺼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깊숙이 잘 안 들어가고, 의사들이 주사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한계가 있다. 근데 이제 수술을 하다가 보니까 계속 절개를 해가지고 수술을 하게 되고 범위가 크니까 어, 이득은 있을 수 있는데 또 합병증도 생길 수가 있는 이 우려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수술하는 의사들은 어떻게 하면 최소화시킬까라고 하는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 비수술을 하는 의사들은 효과적으로 약물을 전달하기 위해서 카테터라고 하는 기구를 이용해서 약물을 주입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수술하는 의사들은 절개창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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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가지고 구멍만 뚫어서 안에 있는 병변을 해결해나는 방법을 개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술로 만들어진 것과 수술로 만들어진 것이 중간점을 찾게 된 거죠. 바로 이 중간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내시경입니다. 내시경 치료 방법은 시술이 될 수도 있고 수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시경 기구를 이용해서 고주파 카테터나 열 조작을 이용해서 병변을 해결하거나 유착을 해결하면 바로 비수술인 시술이 될 수 있고요. 내시경을 이용해서 직접 병변을 깎아내고 터진 디스크를 제거하거나 넓혀주게 된다면 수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시경 장비는 우리가 사용하는 장비일 뿐인 거예요. 요 구멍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수술 행위도 할 수 있고 수술적인 행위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만일에 카테터와 같은 비수술 치료를 한다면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장점이거든요. 비수술 치료이기 때문에 합병증의 빈도나 그런 것도 굉장히 드물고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해요. 하지만 만일에 이제 피에스에이디라든지 아니면은 양방향 내시경 같은 내시경 수술을 받았던 경우에는 허리 보조기를 사용하면서 이, 삼 주 정도는 무리를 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내시경 수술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안 아파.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이거를 계속 비수술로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의사 선생님 분명 수술이라고 했는데 수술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이게 수술이 아닌 줄 아세요. 하지만 보조기를 의사들이 사용하시라고 그러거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병변을 해결하고 원인을 제거했기 때문에 잘 자리를 잡아야 돼요. 그러려면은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무리한 일상생활은 안 된다. 특히 이제 시골에서 이제 일을 하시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농사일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게 일상생활의 범위가 다 달라요. 내시경 하시고 난 다음에 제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밭을 가셨어요. 통증이 별로 없으니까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던 거죠. 안타깝게도 디스크가 다시 크게 재발을 해서 다시 재파열을 하는 바람에 절개술로 수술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회 절개술을 하고 나면 내시경에 비해서 통증도 오래가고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거는 척추질환은 치료도 중요하지만 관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척추 바른 생활 습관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척추질환은 의사들의 또 노력들로 인해 가지고 또 첨단 기기 장비들의 발전으로 어, 비수술과 수술의 경계가 많이 무너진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 행해지고 있는 방법이 바로 카테터 시술과 내시경 수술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항상 척추협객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척추 건강을 지켜드리도록 밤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척추협객!